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루키프로입니다. 오늘 루키프로가 여러분께 소개할 바둑은 커제 구단의 바둑입니다. 양딩신 대 커제 삼성화재배 준결승전이 오늘 2020년 10월 31일 날 열렸는데요. 커제 구단이 승리함으로써 이번 삼성화재배는 신진서 대 커제 대국으로 결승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커제 구단은 왜 강한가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판은 인공지능 카타고 40블럭인데요. 이 인공지능으로 커제 구단의 강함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은 양딩신 구단이고요. 백은 커제 구단입니다. 이렇게 퍼센티지가 보이는 거는 인공지능의 머릿속을 가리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판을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제가 일단 승률 그래프를 잠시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할 때만 승률 그래프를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걸쳤을 때 안 받는 것이 유행이에요. 과거에는 양걸침 다음에 안 된다고 해서 이거 다 받아줬었는데, 인공지능 등장 이후로 이제 많은 그런 인간들의 어떤 사고 방식이 좀 깨졌다고 할 수 있죠. 고정관념의 탈피, 양걸침을 당하는 걸 좋아합니다. 특히나 카타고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양걸침 당하는 걸 좋아해요. 퍼센티지 한번 보겠습니다. 카타고는 이제 받으라고 하긴 하는데요. 이게 걸치라고도 하죠. 블루 스팟, 그리고 여기는 레드 스팟. 네, 걸쳤고요. 초반에는 이제 넓은 방향으로 둔다면은 웬만해서는 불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악수가 안 나오죠, 초반에는. 지금 장면에서 이 양딩신 선수가 이렇게 협공하는 것이 일반적인 감각입니다. 예. 우하귀의 이 103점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급소자리인데요. 인공지능은 이제 손을 빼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방금 말씀드린 수는 괜찮아요. 49%니까. 여기를 가면 이제 백이 밀고, 그리고 이제 흑이 붙여갑니다. 백이 늘 때 이걸 연결해서 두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호각의 진행이다. 50대 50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면 어떻게 되는지, 이것이 제가 궁금한 거예요. 이걸 나와 끊을까봐 그런 건가요? 나와서 끊을까봐? 보면은 나와 끊으면은 이제 이곳을 끊어가지고 이 진행은 흑이 싸울만 한데, 백이 이곳을 젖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곳을 끊는다면은 호구를 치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단수를 치고요. 나와서 끊은 다음에 이 돌돌마리를 당해요. 돌돌마리를 당하고 여기를 딱 연결해서 보시면은 흑이 모양이 굉장히 안 좋죠. 우하귀의 흑 두 점도 굉장히 고립된 형태라 가지고 이 진행은 백이 우세한 형태입니다. 네. 전 여기서 이곳을 나와 끊지 않을까 싶었는데 나와 끊으면 이곳을 끊고요. 젖힐 때 맞고 잇고 두 점 잡을 수밖에 없는데 끊게 됩니다. 예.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면은 백의 실리보다 흑의 두터움이 조금 더 좋다는 거네요. 근데 이 정도면 이제 호각이라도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왜냐면 흑이 지금 두 집 좋은 걸로 나오거든요. 두 집 좋은 걸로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흑이 약간 좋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백은 이걸 나와 끊지 않고 이곳을 젖히고요. 흑이 끊으면은 그때 이곳을 끊고 이렇게 돌돌 말이를 한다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걸로 백이 좋죠. 두 번째는 여길 붙이고 난 다음에 여길 이으라고 인공지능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 같으면 여길 젖히겠어요. 이 젖히는 건 왜 추천 안 할까요? 맞젖힐까봐 그랬을까요? 역시 맞젖힐까봐 그랬네요. 끊으면은 끊고 똑같이 이렇게 둡니다. 두 점을 빵 때림 주는 거는 이거는 백이 두터우니까 흑이 연결을 할 때 끊고요. 이어가지고 이 형태도 여기 준동하는 맛도 있고 두 점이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우세한 그림입니다. 네, 백이 우세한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실전에 양딩신 선수는 여기를 붙였어요. 이곳을. 네, 이곳을 붙였습니다. 굉장히 침착한 한 수죠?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침착한 한 수거든요. 중국에서는 커제 구단과 양대 산맥으로 그나마 이제 양딩신 선수가 커제 구단의 대항마인데, 근데 이 스타성에 있어가지고는 커제 구단을 따라갈 수가 없죠. 예. 근데 양딩신 선수의 그 스타일은 굉장히 침착한 바둑이에요. 차분한 바둑입니다. 이 바둑이 그것을 말하고 있죠. 이제 어깨를 짚고 이렇게 두 칸을 띄워두었는데요. 이건 이제 이렇게 받아두면은 그냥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띄워가지고 이 어깨 짚은 거와 호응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진행이면은 흑돌이 이제 가볍다고 할 수 있죠. 두 칸 찜, 날일자 한 칸 찜. 가벼운 형태가 되어 있죠. 약간 비틀어 갑니다. 실전에. 실제 커제보다 이곳을 붙여가지고 비틀어 가요. 늘면은 이게 한 칸을 뛰겠다는 거죠. 이런 진행이 되는 건데, 백은 이제 실리작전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커제 구단이 실리적인 바둑이라는 거를 이 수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약간 비틀어갔어요, 실전에. 근데 AI 추천수는 아니에요, 이 마늘모가. 그렇다고 퍼센티지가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AI는 여기를 늘으라고 하는데, 왜냐면 늘으면은 백이 받아야 되거든요. 실제 양딩신 선수가 마늘모를 뒀는데 약간 이상한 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이상한 수예요. 근데 인간 바둑에서 뭐 이 정도는 넘어가야죠. 네, 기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약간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 점에서 여기를 들여다봤거든요. 제가 너무 꼼꼼하게 해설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지금 이곳을 들여다봤어요. 이게 약간 특이해요. 왜 그냥 늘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냥 손을 빼는 거는 AI 추천수예요. 지금 실전에는 좌하귀에 102점이 위험하다 봐가지고 이제 커제구단이 지켜놨는데요. AI는 손을 빼라고 얘기를 합니다. 좌하귀에 먼 수가 없을까요? 이걸 치중 가면은 계속 손을 뺍니다. 일단 내버려두고 가볍게 두겠다는 의도죠. 이 커제 구단다운 그런 발상인 것 같아요. 이런 손 빼는 거는. 손 빼는 건 커제 구단다운 발상인데 손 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이렇게 둬가지고 살릴 수가 있거든요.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귀를. 지금 생각해보니까는 왜 이걸 받았는지 약간 이해가 안 되긴 하네요. 이게 받아놨습니다, 실전에. 그러니까 여기를 또 침착하게 딱 늘어났어요. 양딩신 구단은 상당히 두터운 바둑이라 가지고 이런 식의 바둑을 구사합니다. 여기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일단은 이렇게 날대로 지켜준 것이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근데 실전에 이곳을 밀어갔어요. 근데 블루 스팟이죠. AI 추천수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흑이 막아가는 것이 상당히 좋은 자리라는 얘기예요. 급소다. 물론 이것도 한 판의 바둑입니다. 50대 50. 50대 50으로 한 판의 바둑이지만은 지금 백은 여기보다도 이곳을 밀어가는 것이 굉장히 두터운 자리다 라고 AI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는 여기를 밀어갔어요. 그래서 침착하게 3-3을 둬가지고 무난한 바둑이 되었죠. 이게 이제 실전 진행입니다, 여러분. 여기서가 상당히 고민이 되는 장면이에요. 큰 자리는 이곳과 이곳 있는데 보통은 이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하기 마련입니다. 조금 욕심 부리는 사람은 이렇게 붙이고 늘어가지고 양쪽을 다 차지하려는 사람들도 있겠죠. 일단 블루 스팟은 여기를 한 칸을 뛰는 겁니다.
한 칸 뛰는 것이 사실 상당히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일단 실리적으로 두는 수는 아니거든요. 원래 귀 두고 변 두고 맨 마지막에 중앙을 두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변을 둘 차례인데 중앙을 두라고 하는 거니까 이 수가 노림을 내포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흑이 손을 빼면은 이걸 나와서 끊겠다는 겁니다. 네, 이런 노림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한 칸을 쥐어준 것이 상당히 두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백이 여기를 둘 때 흑이 이렇게 씌워가는 것도 두터운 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실전 진행은 여기를 그냥 다가섰고요. 벌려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AI는 여전히 이곳을 한 칸 쥐라고 얘기하는데요. 근데 이제 커제 구단 이쪽에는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요런 데를 두면 이제 여기 치중을 당하거든요. 이으면은 치받고 젖히고 이렇게 한 칸 뛰어가지고 이 백이 사방으로 뚫려요. 근데 여기를 이제 지켜두는 것이 보통의 진행입니다. 근데 이렇게 지켜두는 것이 보통의 진행이거든요. 이렇게 두는 것도 여기 치중당하면은 이게 붙여서 넘어가는 게 있어가지고 백이 상당히 괴로운 모양입니다. 이런 형태에서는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이 튼튼한 형태인데 실전에 이곳을 그냥 한 칸을 쥐었어요. 나중에 이제 이곳을 당하긴 했습니다. 나중에 실전보 보시면은 이곳을 당하긴 했는데 원래 이곳을 두는 게 정수인데 중앙으로 한 칸을 쥐었어요. 이 수도 의미는 있죠. 우변의 백돌을 좀 10개 만들어주긴 했지만은 차후에 이곳을 들어가는 걸 노릴 때 한 칸 띄어져 있는 형태가 더 유리하거든요. 백 입장에서는. 그런 의도로 이제 한 칸을 띈 겁니다. 인간미가 넘치는 수죠. 실전에는 여기를 들어갔고요. 쭉 한번 진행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붙였습니다. 다가섰고요. <coughs> 여기는 이제 서로 간에 어려운 장면이라 가지고 조금 수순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날짜를 둬가지고 이제 상변에서 흑백 간에 서로 전투를 하고 있는데 직관적으로는 백의 모양이 훨씬 훌륭해 보여요. 흑은 뭔가 뭉치는 그림이라 가지고. 하지만 두 점 머리를 젖혀가는 자세가 좋아가지고 이 진행은 피차 만만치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커제는 끊어가야 되거든요. 끊어가고 뭐 이것을 잇고 말모 두고 막아서 네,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상변도 백모양이 깔끔하게 살아있어가지고 삼수갑산을 가지고 이곳을 끊고 봐야 되는데, 커제구단 원래 전투적인 바둑인데 이 바둑은 좀 물러섰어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둬도 5대5긴 한데 약간 물러선 그림입니다. 지금 바둑이 형세가 약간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후 진행을 보시면은 커제 구단이 여유있게 둡니다. 상당히 여유있게 둬요. 지금 집으로 우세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차후에 이런 데를 노리겠다는 의도죠. 네, 이런 데를 노리겠다는 의도예요. 실전에 날카롭게 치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커제 구단이 큰 실수를 둬요. 이렇게 막아야 되거든요. 막고 찝으면 있고 이거를 바꿔치기를 했어야 됩니다. 커제 구단이 이렇게 바꿔치기를 해서 5대5 승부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큰 실수를 합니다. 그냥 이어요. 있는 거는 요 밀림을 당해가지고 이 전체 사활이 안 좋거든요. 하지만 양딩신 구단의 바둑을 봤을 때 침착한 바둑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마를 잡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잡으러 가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런 거를 약간 의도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부분적 형태로만 봤을 때는 커제 구단이 지금 비세인 거를 여러분 알 수 있습니다. 커제 구단 비세죠. 대마가 지금 휘청휘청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 돌을 살려요. 여기까지는 이제 완벽하게 뒀거든요, 양딩신 선수가. 근데 커제 구단도 완벽한 타결을 합니다. 들여다보고 실전에 위로 막았는데 일로 막는다고 해도 찝는 게 선수라 가지고 이거는 살긴 합니다. 근데 살려주고 이제 흑이 세 집 반 정도 우세한 걸로 나와요. 살려주고 공격을 통해 가지고 이제 흑은 두 텀을 얻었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실전에 여기서 위로 막아요. 이거 약간 욕심을 부린 한 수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백 전체를 어떻게 잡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 있는데요. 실전에는 그냥 얘 가만히 빠져줍니다. 가만히 빠져줘요. 상당히 근데 어려운 바둑이에요. 이런 바둑이 지금 퍼센티지 보시면은 흑이 4집 반 정도 유리한 걸로 나오거든요. 4집 반 정도 유리한 걸로 나오는데 그 이후에 정리정돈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우변의 105점이 좀 엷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엷음을 잘 응징해야 된다는 흑의 숙제가 있죠. 이거 만만치 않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인공지능 퍼센티지로는 흑이 4집 반 정도 우세하다. 흑이 좋은 거죠, 한마디로. 근데 실전에 여기서 이곳을 한 칸 뛰지 않았습니다. 이곳을 둬요. 막으면은 끊어가지고 이 전체를 공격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끊는 걸 노리겠다는 거예요. 상당히 커제 구단이 괴로웠을 것 같은데요. 이 커제 구단의 승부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같으면 여기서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예, 여기서 커제 구단의 승부 호흡이 나와요. 바로 이것을 끊어갑니다. 네, 끊어갑니다. 이 끊어가는 게 커제의 승부 호흡이에요. 실제 단수를 치고 이곳을 연결했어요. 그러니까 빠져나오면서 이 흑 전체의 대마를 노리는 거죠. 흑 전체의 대마를. 실제 이게 붙여가지고 빠져나왔는데 AI 추천수는 그냥 이것을 늘으라고 합니다. 늘고 하나만 늘어놓고 붙여라. 젖히면 이렇게 젖히고 끊어라. 그러니까 하나 늘어났어야 돼요. 그래야지 흑돌에 힘이 생겨가지고 끊어가는 박력을 발휘할 수 있었는데요. 실제 그냥 이곳을 붙인 것이 좀 아쉬운 수였어요. 단수 치니까는 또 5대5예요. 지금 흑이 한 집 반 정도 유리한 걸로 나오는데요. 지금 뭐 한 집 반 좋고 두 집 반 좋고는 별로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붙인 것이 조금 느슨했어요. 양진희 선수가 조금 느슨하게 두니까는 곧바로 재역전이 되는 거죠. 흐름이 넘어오는 거죠. 흐름이. 실전 진행 보겠습니다. 여기서 실전에 이곳을 연결했어요. 근데 역시나 이곳을 지켜놓는 게 정수였습니다. <coughs> 혹으로 지켜놓는 것이 정수였어요. 지켜놓으면은 백이 때려 먹을 때 그냥 이렇게 한 칸 쬐어가지고 뚫을 때 이렇게 정리 정도를 할 수 있었거든요. 정리 정도를 했으면 흑이 집이 많은 형세였어요. 예, 흑이 집이 많은 형세였는데 요걸 이은 것이 약간 욕심이었어요. 지켜달라 이거죠. 지켜주면 그때 가서 이제 하나 들여다보고 뭐 이렇게 지키겠다, 이런 의도인데 커제 구단 승부 호흡도 들어갑니다. 끊어가서 맹렬하게 승부 호흡을 펼치고 있어요. 중앙이 백돌이 약한데도 불구하고 승부 호흡을 날린 거죠. 여기서 이제 이곳을 이을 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으면 이게 전체 백돌이 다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커제 구단 이곳을 연결합니다. 딱 있습니다. 잇고 버텨요. 정확하게 양진희 선수가 밀어가가지고 현재 흑이 유리한 형세입니다. 세 집 반 정도. 지금 바둑이 거의 마무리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세 집 반 정도 유리한 거면은 프로바둑에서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예, 굉장히 큰 차이예요. 여기서 이제 양딩신 선수가 약간 느슨한 수를 뒀어요. 요거 넘어간 것이 굉장히 느슨한 수였습니다. 한 칸을 쥐어가지고 조금 더 해먹으려고 노력을 했어야 돼요. 요걸 나와서 끊으면은 이걸 끊어가지고 백이 두 점 먹으면은 이제 이렇게 넘어가서 흑집이 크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칸 쥐는 수를 뒀으면은 어쩌면 양딩신 선수가 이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양딩신 선수는 원래 좀 침착한 바둑이거든요. 실제 침착하게 넘어갔습니다. 이 틈을 이제 놓치지 않는 거죠. 커제 구단은 나가가 또 두 번째 승부수를 날리는 거예요. 두 번째 승부수. 어렵게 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놓는데 이 수가 거의 패창이나 다름없는 수입니다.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이거는 이제 전체 백돌을 잡으러 가겠다 이런 건데요. 지금이라도 흑이 요걸 들여다보고 마늘모를 둬가지고 일단 두 점부터 제압을 하면서 천천히 중앙의 백돌들을 압박해 갔어야 됩니다. 실제 전체를 잡으려고 이렇게 날짜로 두다가 막아간 것이 너무 좋은 수였어요. 막아 끊어간 것이 절호의 맥점이었습니다. 끊고 이게 돌려치니까 흑이 백을 잡지 못하면 이거는 실리로 굉장히 큰 손해를 본 거거든요. 근데 양딩신 선수는 체질적으로 잡으러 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거는 맹렬하게 잡으러 간 겁니다. 네, 맹렬하게 잡으러 갔어요. 커제 구단의 또 수읽기가 아주 천재적인 수읽기를 갖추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잡으러 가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길 늘어가지고 잡으러 갔어야 되거든요. 그럼 상당히 큰 차이가 나요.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실전 진행이랑 비교해 보시면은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실전에는 여기서 여길 늘었거든요. 이거는 딱 봐도 중앙의 사활에 이수가 정수죠. 이거는 조금 느슨한 행마죠. 젖혀갔을 때 흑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는 그 왼쪽에 있는 편이 더 낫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이 됐어요. 똑같이 됐는데 이렇게 둠으로써 이제 살았죠. 지금도 흑이 그냥 한 칸 쪼여가지고 천천히 갔어야 돼요. 아니 잡으러 가면 안 됩니다. 너무 맹렬하게 잡으러 가다가 커제 구단에 이 마늘모 행마를 당해요.
말모 흑마를. 이게 왜 좋은 수냐? 흑이 여길 찝으면요, 여길 막아갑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잡으러 가잖아요. 그럼 이걸 패를 하고 결국 이 패를 굴복을 당하면은 이곳을 또 치중을 가는 거예요. 네, 치중 가면 결국 이 패도 굴복 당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거 젖히고, 이게 젖혀서 전체 수상전으로 가면은 흑이 매우 위험해요. 이 진행은. 네, 이 진행은 흑이 상당히 위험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찝지 못한 거예요. 이런 묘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실전에는 여기를 그냥 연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백이 여기를 치받았어요. 치받아 가고 이곳을 젖히고요. 있고 이런 바꿔치기가 됩니다. 네, 이런 바꿔치기가 돼요. 요거 찝어놓은 거 기민하죠. 이걸 안 찝어놓고 그냥 연결하면 이걸 찝혀가지고 이 두 점이 죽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두 점을 먹고 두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연결하게 된 찝어둔 것이 기민한 한 수였습니다. 찝어놓고 연결하니까 지금은 역전이에요. 지금은 확실히 역전됐습니다. 흑이 공격하면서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젖혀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괴롭혀야 되는데, 커제 구단 유리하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참아둡니다. 네. 이건 유리하다 생각하고 그냥 참아둔 거예요. 이건 너무 참았네. 당연히 찝어가지고 이렇게 끊어서 먹어야지 두 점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는데, 그냥 끄는 거는 좀 심하게 참은 겁니다. 낙관을 한 거죠. 네, 실전진이 이렇게 됐고요. 상당히 괴롭습니다. 이것도 받아야 되니까 흑이 이걸 안 끊어 먹으면은 우변의 흑 전체가 죽지 않습니까? 이게 이렇게 되고 여기를 딱 다가성 당하니까 지금 백이 우세한 형세입니다. 큰 차이는 아니고요. 두 집 반 정도 백이 우세한 형태가 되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흑이 이곳을 치중가고 여기를 젖혔는데요. 이게 결정적 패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이렇게 철주로 둬가지고 백을 상당히 찝찝하게 했어야 돼요. 이런 식의 끝내기였으면은 <coughs> 물론 백이 두 집 반전도 좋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모르는 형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를 젖혔습니다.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큰 묘수인데 팻감이 없어요. 팻감이. 이 수가 왜 묘수냐. 백이 꼬부리면은 막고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 전체가 좋습니다. 그렇다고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 끊고 단수치고 이을 때 여기를 끊겨가지고 이 백 전체가 또 죽어요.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맥점인데 중요한 거는 팻감이 없습니다. 실제는 이렇게 됐어요. 후반전 갈수록 커제 구단이 굉장히 정확하게 둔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상당히 정확하게 두죠. 지금 팻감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실전 진행이에요. 백이 이거 때렸고요. 실전 진행입니다. 이게 치열한 패싸움 끝에 결국에 이 패를 받지 못했어요. 패감이 없어가지고 흑이 때렸는데 요걸 젖혀 있고 실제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반면으로도 많이 이겼죠. 지금 형세 보시면은 9집 반, 그러니까 반면으로 3집 정도 되게 남은 형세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 더 두다 던졌는데요. 이 바둑을 보시면은 커제 구단이 일단 마무리가 상당히 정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승세를 확립한 이후에는 다시 재역전 당하진 않아요. 그리고 중앙에서의 전투력이 상당히 뛰어났어요. 그러니까 타개 실력, 수읽기 능력이 양딩신 구단을 넘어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물론 중국 랭킹 1위가 커제 구단이니까요. 근데 초반이 지나고 중반 초기에는 흑이 유망했거든요. 근데 약간의 느슨한 수가 나오면서 커제 구단의 연속된 승부 호흡에 양딩신 선수가 약간씩 물러서면서 재역전을 당한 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루키프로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